네, 휴림로봇은 지난 금요일 굉장히 좀 큰 폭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휴림로봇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락률 순위를 보면요. 네, 뭐 휴림로봇이라든지 현대무벡스라든지 뭐 유진로봇, 재영솔루텍 뭐 이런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전부 다 이렇게 어, 하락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굉장히 좀 당황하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굉장히 좀 우려감도 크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되는 사실, 네, 자, 보세요. 지금 휴림로봇도 그렇고요. 지금 현재 국내에 있는 로봇 섹터 종목들 거의 대부분이 어떤 영, 이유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냈느냐? 그건 바로 네, 우리가 말하는 네, 이 기대감이죠. 그죠? 네, 이 기대감으로 이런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기대감이냐? 네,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그리고 또 휴림 로봇이 보유하고 있는 이 기술, 이 기술이 곧 돈으로, 돈으로 그런 연결이 되는 그런 과정에 따른 그런 기대감으로 이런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거죠. 그만큼 지금 현재 이 로봇 산업에 대한 기대감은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지금 커져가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데 그 로봇 산업에서 우리가, 우리나라가 다른 국가들과 비교해서 봤을 때 네, 굉장한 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 섹터에 있는 국내 종목들 중에서 글로벌 핵심 플레이어들이 나올 수 있다. 네, 이런 기대감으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뭐 이런 단기적인 급락은 물론 기분 좋은 일은 아니지만 우리가 좀 더 큰 틀에서 큰 그림을 봐야 된다. 자, 최근에 일론 머스크 네, 다보스 포럼에서 이런 발표를 했죠. 자, 모든 사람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소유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그리고 그 시기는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천이십칠 년이죠. 내년부터 휴머노이드 로봇을 판매를 시작할 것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일상생활에 필요한 휴머노이드를 판매하기 그 전에 네, 이 산업 현장, 산업 현장에 먼저 네, 보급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휴머노이드가요, 산업 현장에 직접 투입이 된다 하더라도 그 산업 현장에 있는 그 인프라들, 네, 인프라들도 당연히 이 자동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갖춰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우리는 정말 이 로봇 산업, 이 로봇 섹터에 집중을 해야 한다. 네, 올해 이천이십육 년은요, 피지컬 에이아이의 원년입니다. 작년도 국내 증시 로봇 섹터가 주도를 했죠. 올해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올해는 그동안 이 인공지능이 컴퓨터 속에 있었다면요, 실생활에 네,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만큼 더 큰 폭의 부각을 우리가 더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지금 현재 이 휴머노이드 시장은요, 네, 이 두뇌를 도맡고 있는 에이아이 플랫폼, 그리고 이제 핵심 부품, 요 두 가지 분야로 지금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 플랫폼은 우리가 미국 빅테크를 이겨내기 어렵습니다만 이 하드웨어 쪽, 핵심 부품 쪽은 우리나라가 글로벌에서 가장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감속기를 가지고 자동화 솔루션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 기업들 또 역시나 우리가 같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이 휴림 로봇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올해는 이 physical 에이아이의 원년이기 때문에 이 로봇 자동 솔루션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어, 이 감속기, 우리나라 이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네, 그런 기업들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요. 자, 올해 이 로봇 산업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투자를 똑똑하게 하는 그런 투자자, 그리고 그렇지 못한 투자자의 앞으로 계좌 격차는 네, 엄청나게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 더더욱더 이 로봇 섹터에 관심을 더 가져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내해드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계양전기란 종목인데요. 제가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제가 최근에 제이의 계양전기를 네, 발굴을 했습니다. 오늘 요 종목 제이의 계양전기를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자, 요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나 이 구간에서 어, 계양전기를 매수하지 못하신 그런 분들은 요 종목을 정말 좀 꼭 좀 확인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계양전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 공시, 네, 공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거거든요. 자, 바로 이 로보틱스 모듈을 현대트랜시스에 공급을 한다. 네, 요 공시가요, 십이월 십칠일 날 나왔습니다. 작년 요때 나왔어요. 요때. 그러니까 이 상한가가 치기 전날, 네, 요날 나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공시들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충분히 매수 기회를 주고 이런 급등을 만들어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는 건요, 네, 이 공시가 나오기 전에 몇백억 수준에 불과했다. 네, 이 시가총액이요, 굉장히 저시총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발굴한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글로벌 빅테크와의 어떤 협업이 기대되고, 그리고 또 시가총액이 굉장히 지금 현재 작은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준비를 잘할 수 있다면 이런 급등을 또다시 한 번 더 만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제가 영상에서 공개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요 종목으로 이번 달 급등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휴림로봇 돌아와서요. 그만큼 지금 현재 이 로봇 산업에 대한, 이 휴머노이드 산업에 대한 기대감은요, 어, 계속 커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휴림로봇, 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린 건, 네, 굉장히 좀 대표적인 세력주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어, 어제, 아, 지난 금요일 일조 구천억이 넘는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이런 아주 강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뭐 하한가 가까운 그런 흐름이었죠. 자, 그렇다면 네, 이걸 우리가 과연 세력의 이탈로 봐야 하느냐, 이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아까 영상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로봇 산업, 이 로봇 섹터에 대한 기대감은 네, 올해 내내 지속될 것이다. 자, 우리가요, 이런 기회를요, 우리가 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 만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이 로봇 섹터에 대한 기대감, 이번 기회는요, 네, 쉽게 꺼지지가 않는다. 그렇다면 우리가 굳이 지금 요 하락에 흔들릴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일 월요일, 네, 바로 이렇게 뭐 급반등이 나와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전혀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 로봇 섹터에 대한 흐름은 정말 좀 어떤 거대한 산업의 변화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발성으로 끝나진 않을 것이다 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요, 네, 테슬라, 네, 테슬라의 진짜 가치는 네, 로봇이다, 옵티머스에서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죠? 네, 테슬라 기업 가치의 팔십 퍼센트를 앞으로 이 옵티머스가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엄청나게 거대한 시장이라는 겁니다. 인류 역사상 여지껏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엄청난 산업의 성장, 그게 바로 로봇에서 나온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단기적인 어떤 변동에 휘둘릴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어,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로봇주들이 지금 이렇게 좀 강한 급등을 보이고 지금 급락세를 보였죠. 그죠? 자, 그렇다면 아직 아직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그런 종목이 하나 있어요. 자, 휴림로봇으로 지금 현재 좀 음, 손실을 좀 보고 계시거나 조금 좀 단기적인 그런 급등 수익을 보고 싶은 그런 관심을 갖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요, 제가 지금부터 네, 휴림로봇과 함께 우리가 꼭 지켜봐야 할 종목, 요 종목 제가 지금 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급등주 종목을 먼저 공개해 드리기 전에 어떤 기법을 통해서 이 종목을 포착했는지 말씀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큰 돈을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시간여행 김민규, 이분은 스물여덟 살의 나이에 국내 주식 투자로만 육백이십억 이상을 벌었다고 알려져 있죠. 이분의 책 시간여행티비의 주식 투자 전략은 지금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거나 경력은 어느 정도 됐지만 아직 투자로 종잣돈을 크게 불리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분의 기법으로 계좌 역전을 할 수 있었고 지금도 제 가장 핵심 기법 중 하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얼마든지 계좌 역전이 가능합니다. 또 영상 후반에는 이 기법을 활용해서 종목 포착을 하는 방법도 공개해 드리니깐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료 추천 급등주 말씀드리면요. 자, 이 기법 일단은요, 소형주만 매매합니다. 그래서 이번 무료 급등주 추천도 소형주입니다. 우리가 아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대형주는요, 네, 안정적일 수는 있어도 그만큼 상승률도 드라마틱하게 나오긴 어렵죠. 자, 주식을요, 시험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요, 자, 구십 점이 구십구 점이 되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삼십 점이 오십 점이 되기는 상대적으로 더 쉽겠죠. 그래서 이 삼십 점짜리 종목을 찾아내는 게 이 기법의 핵심이고요. 삼성전자가 구십 점짜리 종목이라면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릴 종목이 바로 삼십 점짜리입니다. 저는 이 삼십 점이, 어, 오십 점이 아닌 뭐 육십 점, 팔십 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들도 항상 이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요, 네, 바로 피터 린치가 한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수많은 소형주 중에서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느냐? 결국 시총은 작지만요, 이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 과거 화려한 급등을 보인 적이 있고 앞으로 시장에서 빵 터트릴 그런 스토리가 있냐 이거거든요. 자, 그럼 이 종목 재무를 먼저 보면요. 지금 재무는 현재 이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바로 이거, 네, 흑자 전환이죠. 최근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즉 이 얘기는 빵점이었다가 이번에 다시 십 점, 이십 점 그런 점수를 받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요, 과거에 이렇게 네, 아주 강력한 상승을 보였던 그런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예전에 끼가 있었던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지금 현재 이 삼천 원대에 불과하던 종목이 네, 이만 원이 넘는 그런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 차트와 시장에 빵 터트릴 스토리, 이게 또 중요하죠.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확인할 수 있듯이 이 바닥 구간, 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네, 아주 강한 그런 추세 전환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떤 스토리가 있냐? 지금 트럼프 정부는 이 로봇 분야 행정명령을 추진하죠. 중국에게 이 로봇 산업의 주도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 정부 차원에서 막대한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이 정책적인 부분에서도 전폭적인 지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원익홀딩스도 이 메타와의 협력 소식이 시장에 노출되고 한참 있다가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 종목도 지금 현재 이 재료가 나오고 나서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재료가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로 이 테슬라 옵티머스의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죠. 네, 이 피규어 에이아이라는 이 로봇 회사와의 협력인 거죠. 자, 이렇게 시장에서 빵 하고 터뜨릴 재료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요. 아까 제가 삼십 점에서 육십 점, 팔십 점까지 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게 과연 몇 배까지 상승이 가능할까요? 과거에도 삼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상승했던 끼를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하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이 지금 아직 시장에 노출이 되었지만 최근 거래량을 보면요, 이렇게 네, 급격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는 세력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우리가 세력한테 표 안 나게 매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칠월에 추천드렸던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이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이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어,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구월 오일이죠. 네, 구월 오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씨피 시스템입니다. 이 씨피 시스템은 보시면요, 구월 오일은 요날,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구월 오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천팔백오십오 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팔십 퍼센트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알에프 머티리얼즈죠. 알에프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팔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팔월 이십구일 칠천칠십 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케이에스피를 보시면요, 팔월 십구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팔월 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에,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팔월 이십칠일이죠. 팔월 이십칠일은 칠일은 네, 디케이락을 잡아냈는데요. 팔월 이십칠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어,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